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이 메모패드에 diary를 꾸며보려고 합니다. 맨날 diary에만 꾸미다 보니까 좀 지겨워져서 색다르게 꾸밀 수 있는 속지가 뭐 없을까 고민하던 중에 이렇게 학창시절에 <laughs> 필기할 때 자주 쓰던 메모패드가 떠올라서 다이소에 가서 사왔어요. 리갈패드 B5 사이즈입니다. 가격은 1,000원이에요. 먼저 마스킹 테이프로 제목 쓸 칸을 꾸밀 거예요. 저는 학교 다닐 때도 이 노트가 되게 예뻐서 좋아했었거든요. 이게 여기다 붙이니까 글자 색깔이 좀 잘 안 보이긴 한데 일단 붙여보겠습니다. 이 아래에는 요떡 메모지를 잘라서 붙일 거예요. 이번 주에 복직하고 나서 첫 주였는데 진짜 바빴어요. 낮에는 <laughs> 일하고 밤에 퇴근하고 와서는 영상 찍고 계속 쉴 틈 없이 편집하고, 그리고 이번 주에 영상을 2개나 업로드하느라 더 정신없었습니다. 복직을 했는데 한 주 내내 <laughs> 계속 비가 와서 너무 슬퍼요. 안 그래도 힘겨운 출근길이 비까지 오니까. 지금 다 좀 작게 작게 꾸몄으니까 이렇게 큰 스티커를 하나 붙이려고 합니다. 위에를 일자로 잘라서 여기에는 제가 어제 보고 온 영화 명대사를 쓸 거예요. 소년 시절의 너라는 영화인데 진짜 인생 영화가 됐어요. 어제 보고 와서. 여운도 너무 길게 남고 마음이 계속 아련하고 생각나고 또 보고 싶고 이게 중국 영화라서 중국어로 글씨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중국에서 한 학기 동안 교환학생을 한 적이 있어요. 중국어를 쓰니까 그때 생각이 나네요. 이거는 예전에 한창 많이 쓰다가 오랜만에 <laughs> 쓰는 것 같은데 이렇게 구름을 붙이겠습니다. 평소에는 보통 흰색 바탕 속지에 꾸미니까 이렇게 흰색 스티커를 붙이기가 어려웠는데 노란색 바탕이니까 흰색을 붙일 수 있어서 좋아요. 제가 무선 이어폰이 없었는데 계속 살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노래 자체를 워낙 잘 안 들어서 에어팟같이 비싼 거 사기에는 좀 돈 아깝고 <laughs> 고민을 많이 하다가 QCY라는 중국의 가성비 갑 이어폰을 샀습니다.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아직까지는 고장이나 이상 없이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소년시절의 너 영화를 되게 잘 보고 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팜플렛을 가져왔는데 이걸 이용해서 영화 내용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티켓이랑 이거는 어제 굿즈 이벤트라고 이렇게 카드를 주셨는데 이렇게 하면은 여주인공, 이렇게 하면 남주인공 얼굴이 나오는 카드예요. 영화 보기 전에는 딱 받았을 때 아, 뭐지? 이랬는데 영화 보고 나서 너무 이 굿즈를 받게 된 게 행운이라고 <laughs> 생각했어요. 학교 폭력을 다룬 영화인데 이렇게 딱 그 포스터만 보면 엄청 로맨스 영화 같거든요. 근데 로맨스가 주가 아니에요. 이 영화 안에서 두 주인공의 그런 감정이나 상황이 이런 게 되게 몰입도 되고 엄청 애절하고 마음이 아파서 진짜 여운도 많이 남고 생각해볼 것도 되게 많은 그런 진짜 명작입니다. 여러분 꼭 보세요. 저도 기회가 되면은 또 영화관 가서 볼 생각이에요. 지금 엄청 고민 중인 게 얘를 이렇게 꽉 채워서 붙일지 아니면 이렇게 중간에 좀 끊어서 붙일지 고민입니다. 꽉 채우는 건 좀 모험이긴 한데 확신이 서지 않으니까 여기를 잘라서 붙여볼게요. 이 하트 숫자 스티커로 날짜를 표시해 줄 거예요.
가운데에 점이 없으니까 88이라고 쓴 것 같아서 이거 다이모 숫자 스티커에서 이 안에 들은 동그라미만 <laughs> 떼서 점으로 쓰겠습니다. 이게 또 약간 좀 이상하긴 한데 이 영화는 대형 영화관에서 상영하는 곳이 별로 없어서 광화문에 있는 에무시네마라는 곳에서 봤거든요. 약간 독립극장? 소규모 극장? 이런 곳이에요. 근데 아래에 북카페도 있고 여기 뒤가 되게 초록초록 풀들이 많아서 엄청 경치도 좋고 그 공간이랑 그 근처가 되게 좋았어요. 이쪽에는 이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이거는 요구리가 피자집 갔다가 거기서 가져온 스티커를 저한테 준 거예요. 이거 이 스티커 아래에 <laughs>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좀 떼야 돼요. 요즘 계속 피곤한지 달달한 게 <laughs> 자꾸 땡겨서 이 마카롱 사진 스티커를 붙일 거예요. 이게 동그란데 여기도 원 스티커를 붙이니까 뭔가 안 예뻐서 얘를 떼고 사각형 모양 스티커를 붙이겠습니다.
이 아래에는 마스킹 테이프를 오려서 붙일 거예요. OST가 너무 좋아서 지금도 다꾸하면서 이어폰으로 계속 듣고 있어요. 아주 단단히 빠졌습니다. <laughs> 얘만 너무 올라갔어요. 이거는 저번에 타오바오에서 주문한 스탬프인데 아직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오늘 한번 써보려고요. 이렇게 자르는 게 맞겠죠? 여기에 이렇게 붙이고 연한 분홍색에 찍어볼 거예요. 너무 연해서 <laughs> 잘 안 보여요. 이 정도면 거의 안 찍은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쪽 아래에는 요 명함을 붙일 거예요. 이걸 예뻐서 안 버리고 언젠간 다꾸할 때 써야지 하고 <laughs> 쟁여두고 있었는데 여기 이렇게 붙이면 딱 크기가 좋을 것 같아요.
모두가 <laughs> 예상하신 대로 원 스티커를 이렇게 위에 붙일 겁니다. 그리고 <laughs> 이쪽이 흐릿한 스탬프 찍은 거 위에는 이 감성적인 영어 레터링 스티커를 붙여볼까 합니다. 얘를 붙이니까 스탬프가 한층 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에도 원 스티커를 붙여야죠. 이거는 저번 문구 하울에서 보여드린 제목 쓰기 좋은 스티커예요. 색연필로 글씨를 써볼 건데 잘 써질런지 모르겠어요. 제가 좋아하는 모난베어님 스티커를 오려서 붙일게요. 이 하트 표정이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얘가 자세히 보면 표정이 있어요. 이렇게 오늘의 다꾸가 완성됐습니다. 맨날 diary 꾸미다가 이렇게 넓은 종이에 꾸미니까 뭔가 더 쓸 공간이 많아서 자유롭고 답답하지 않은 느낌이었어요. 바탕도 노란색인 게 예쁘고 종종 이 노트에 다꾸를 해야겠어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